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교육감 도성훈입니다. 너희가 와야 학교는 봄날이다. 선생님들이 사용하는 컴퓨터 화면에 떠 있는 글귀입니다. 한 선생님께서 이 글을 한참 보다가 문득 수업이 그립고 아이들의 얼굴이 스쳐 지나가고 가슴이 뭉클했다고 전해주셨습니다. 요즘 모든 선생님들의 마음이 이와 같지 않을까요? 어떤 학생은 학교에 가본 지 너무 오래됐다. 이젠 제발 학교에 가고 싶다고 이야기하는데 미안함이 북받쳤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그동안 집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친구들이랑 놀지도 못해 무척이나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와중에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생활하고 있다는 소식을 지난주 학생 대표들과의 화상회의를 통해 전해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없는 학교는 아직 겨울과 같지만 원격으로라도 선생님들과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 한편으로는 다행이기도 합니다. 원격 수업으로 여러분들이 배움을 이어갈 수 있도록 교육감인 저와 모든 선생님, 직원들이 열심히 준비했고 문제점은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여러분들의 웃음소리 가득한 학교의 봄을 만나지 못해 아쉽습니다. 그러나 당분간 온라인으로 옮겨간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선생님들과 함께 행복으로 가득한 이천이십 년의 새로운 봄날을 만들어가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